가자꾸나! 아우! 요즘 저 어? 방송도 몇 번 튕기고 해가지고 레벨에 대해서 못 보여줬는데 딱 오십은 찍었습니다. 네, 딱 오십은 찍었고 점검도 막 많이 터졌었죠. 딱 오십입니다. 오십. 이제 파밍이든 뭐든 할 때가 온 거지. 올림, 올림푸스 파시려던 분 아직 안 계시나? 나 올림푸스 못 샀으니까 그냥 콜팍 그대로 가가지고 사냥이나 계속 하고 있을까요? 그게 차라리 나아 보이는데? 일단 경험치도 쌓을 겸. 마나 엘릭서 이백 개, 하얀 포션 이백 개, 경험치 구백 쿠폰 다섯 개. 이게 저번에 그 백섭 한번 해가지고 주는 보상인가요? 공노목 나 그대로 살아있지? 공노목은 살아있는데 공노목 가격이 죽어버렸네, 이 야발. 고드름 요즘 얼마죠? 고드름 삼십팔만 원에 팝니다. 시가로 팔아요. 콜팟 한 두 탄만 뛰러 와야겠다. 무기 사고 가야 돼. 나 무기 지금 올림푸스로 바꿔야 돼요. 일단 올림푸스 사기 전까지는 여기서 경험치를 쌓는다는 마인드로 좀만 더 이따 가자고요. 아니 오십 껴주긴 해? 문제는 그거 아니야? <laughs> 누군가가 나를 껴줘야 내가 파티를 들어가지. 차라리 지금 레벨에 지금 데미지면은 그냥 콜팟 가가지고 사냥하는 게 나을 거예요. 오케이, 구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아! 타이밍 왜 이래! 아 씨발 좀만 늦게 구할걸. 아 안돼 안돼, 나 지금 못 사. 생각해보니까 맞다. 나 포션, 포션 사가지고 아까 나 지금 칠백 안돼. <laughs> 육백오십에 드린다고요? 아하, 이거 당장 달려가야겠는데? 와 뒤졌다. 이거 씨 무기 끼면 나 존나 세지는 거 아니야? 아 맞다, 콜파 주차 중이다. 올 수 있다고요? 아니 이런, 이렇게까지 해준다고? 아 헌조코 뭐냐고! 구백 제시하고 거절했다고요? <laughs> 아 아니 아니 이럴 수가. 아이 그럼요, 저 말했잖아요. 제 목표는 최소 보스 자쿠는 무조건 낄 때까지 할 것이며 폭풍의 시 뚜다다다다다다를 볼, 볼 때까지, 그때까지는 합니다. 이 경쿠도 오늘 좀 달달하게 쓰고 진득하게 가보자고. 내가 오늘 이렇게 메렌 길게 하려고 일단은 메이플 이렇게 다 끝내고 왔지. <laughs> 지금 제가 다른 거는 딱히 들을 게 없고 고드름 가져가실래요? 이거 그래도 가격 좀 나갈 텐데. 괜찮 괜찮? 아 이거 너무 따뜻한 거 아니냐? <laughs> 오래 합시다 우리 같이. 예. 혼조코들 따뜻한 거 보소. 어? 이게 덱스다.
야, 씨! 올림푸스 삼상 육십 퍼센트 여섯 장 누군가가 구백까지 불렀다는 아이템을 저에게 육백오십에 넘겨준다는 헌정쿠분. 아, 선생님 잘 쓰겠습니다. 저 진짜 예? 그것까지 갈게. 폭풍의 시까지 달립니다. <laughs> 나 존나 세질 때 이러면 지금 기존에 끼던 무기가 발터 이천이거든요. 공격력 육십오인데 이걸로 바꿉니다. 여기 명중률까지 있네요. 이걸로 가면 이제 뒤질걸. 잘, 잘 봐. 원래 기존에는 스킬 두 개 쓴 다음에 전사의 물약 공격력 올려가지고 갔거든요. 그럼 에로봄이 대충 크리티컬 뜨면은 어, 천, 뭐 잘 뜨면 천사백 뭐 이렇게도 뜨거든요. 근데 여기서 여기서 무려 공격력이 십오나 더 높은 올림푸스로. 야, 천칠백 씨발 맞아 이거? 와, 천칠백! 야, 천오백! 야, 너 존나 세졌어! 원래 이제 제 여기서 이제 중간 템셋을 보자면은 떡가운 예전에 만들어가지고 떡가운 쓰고 있고, 올림푸스 이번에 산 거고, 여기는 지금 작대 있는 게 없고, 공구노목을 샀는데 제가 제일 고점에서 샀습니다. 예. 산 시점에서 한 오백만 매소, 육백만 매소가 더 날라가더라고요. 뭐 그렇다고요. 어떻게 나는 사는 시점마저도 이러냐. 저는 그때 급하게 샀거든요. 뭔가 작을 하고 싶은데 장공 구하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공노목을 구하자니 비싸기도 한데, 아 이거 사람 몰리는 거 보니까 더 사야겠다. 와, 이 비트코인 더 올라가겠는데? 해가지고 사니까 그게 제일 고점. 예, 지금 여러분들이 사는 공노목 저보다는 싸게 사실 수 있을 겁니다. 자리가 아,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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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왔어. 빨리, 빨리 들어가. 일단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빨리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지훈님 자리라는데? 야, 이렇게까지 몰려오냐. 아, 이거 콜파 구하겠다. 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자리 먹어야 돼, 자리 먹어야 돼, 빨리 자리 먹어야 돼. 야, 좆돼서 뺏겼어. 저 사람 나온 거 보니까 뺏겼어. 자리 없어, 여기. 와, 씨부를 만남의 광장이냐? 오늘 주말이야? 토요일이야! 수요일 평일이라고! 여기서 일단 이 탐 정도 사냥하면은 일억은 할 거고, 어떡할까, 그 뒤를. 열한팟 갈만할 것 같다고는 하던데, 껴주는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 그게 문제죠, 저는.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파사를 하는 게 맞아. 저녁에는 솔플 한다는 마인드로 해서 파밍한다는 느낌으로 가면 되니까, 지금 경쿠를 다 써서 최대한 경험치를 끌어올려서 레벨업을 한다는 마인드로 가고.
A few moments later.
야, 나 경쿠 쓴 거 맞냐? 왜 이렇게 경험치가 별로 안 오르는 거 같지? 이 탐이면은 일억은 할 줄 알았는데 이 탐 해도 일억은 못 하겠는데? 우리 요람 가실 분들 있나요? 차가운 요람 여기구나.
야, 여기 하는 거 맞냐? 그냥 콜파크 들어갈까? 너무 아픈데? 레벨업 좀 더 하고 와야겠는데 이거? 이거 지금 사냥이 문제가 아니야. 죽게 생겼어. 한 오십이, 오십삼은 찍고 오는 편이 좋아 보이는데 여기는. 그때도 맞으면 아파 죽는다고요? <laughs> 아이, 물량 대거 사야겠다. 한번 와보길 잘했네. 그죠? 역시 인생은 경험이야. 파포를 한 삼천 개 사놓자. 저기 처맞는 거 보니까 한 삼천세 개 박아놓으면은 맞아 뒤질 일은 없을 듯. 야, 뭐 우유 장사하러 가냐? 형, 형쿠 뭐 먹으면 되나요? 일곱 시까지 가능이면 두 시간밖에, 세 시간밖에 안 되네. 일곱 시가 오전이라고? 그래, 방송 한번 켰으면 해 뜨는 거 보고 가야겠지. <laughs> 아, 요즘 잠 안 와. 어, 진득하게 해야지. 아, 어디야, 뭐야, 씨발. 아, 드레이크 형님들, 형님들. 씨. 아, 궁수한테 이건 너무 과혹한 거 아닙니까? 드레이크 형님들, 씨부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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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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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고, 이거 진짜. 미치겠네. 아, 죄송해요. 열심히 잡을게요. 파티원 여러분, 죄송해요. 야, 제코 오상업 떴다는데, 저기? 아니, 슈발, 나는 먹는 게 없는데. 아, 이러다 적자 나갔어. 뭐 먹고 살아, 이씨. 어? 제코 오상 백만 원 넘다고요? 야, 아니, 근데 콜드아이는 꽃갈이라서 좋은데, 여기 뭐 썩다, 썩다 땡냐? 다 썩도 아닌데 왜 이렇게 템이 안 떠, 나만? 너무한 거 아니야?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